안녕하십니까, 신교수입니다. 목 디스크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목을 잘 관리하냐, 어떻게 하면 목 디스크에 대해서 똑바로 이해하느냐. 그러면 여러분들이 목 디스크라는 개념을 보세요. 목에 있는 디스크, 허리에는 허리 디스크가 있습니다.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볼 것이고 어떻게 관리할 것이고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그 한계는 어디까지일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는 고객의 몸을 어느 정도 개선시켜서 그 사람 몸이 스스로 치유가 될 수 있는 상태를 만들어주는 사람이지, 우리가 그 사람의 몸을 완벽하게 탈바꿈을 시키거나 완전한 어떤 몸을 다시 리셋시키는 그런 건 아니죠. 자꾸 착각을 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범위까지의 관리와 우리가 할 수 없는 관리의 범위를 분명히 한계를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내가 저 사람의 몸에 대해서 어디까지 관리할지라는 목표를 정확하게 정하고 그 목표점까지 최선을 다해서 도와준 다음에 또 하나는 고객의 몸이 스스로 치유가 될 수 있는 상황까지 저희는 유도해 주는 겁니다. 우리 몸은 제일 좋은 상황은 자기 몸 스스로가 치유가 될 수 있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 우리는 그거를 자연치유력이라고 얘기합니다. 제가 먼저 하기 전에 두 가지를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몸이 좋아지려면 피가 돌아야 됩니다. 두 번째, 중력선 안에 몸이 들어오면 어떤 반응이 일어난다? 회복 반응이라는 게 일어납니다. 회복 반응이라는 거는요, 내가 늘 살아가는 내 모습 말고 나를 나 스스로 치료하고 살아내려고 하는 반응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여기서 회복 반응이 일어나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회복 반응은 어디가 고장나든 간에 일단 다시 피부터 다시 돌려야 됩니다. 그러면 회복 반응의 가장 근본적으로 피를 매일 제일 많이 머금고 있는 장기를 먼저 보셔야 됩니다. 피를 제일 많이 머금고 있는 장기, 장부는 간입니다. 간의 에너지에 뭔가 작동하게 되겠죠. 두 번째, 이 그래비티라는 중력선이라는 가장 원초적인 모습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내가 내 몸을 느끼지 않는 최선의 상태를 만들어 놨을 때 몸은 회복 반응이 일어나기 때문에 목에서의 중력선이라 하면 C자가 되는 거죠. 역학적 무게중심이 영인 C자를 만들어 준다는 게 우리는 그 무게중심의 원인적 요소를 해결하는 겁니다. 디스크라는 단어가 무엇이냐 하면 뼈와 뼈 사이에 있는 물렁뼈가 나와서 바깥의 신경을 누르거나 자극을 주고 있는 현상을 우리는 디스크 herniated, 물렁뼈가 바깥으로 탈출됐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디스크라는 질환을 우리가 이해하고자 할 때 내가 저 사람의 몸을 어디까지 이해하고 볼 것이며 어디까지 생각할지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편하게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디스크라는 주제를 어, 어느 정도 답을 좀 줘, 줘놓고 하루 종일 여러분들이 오늘 생각하는 머릿속에 디스크가 계속 떠오르게끔 하고 싶은 거죠. 하나의 주제가 머리에 계속 떠오르면서 본인이 생각하는 치료와 관점과 관리는 어디까지 우리가 할 것이냐를 생각합니다. 자, 이 디스크가 신경을 누르면 현상적으로 조사 뭐냐면 현상. 현상은 팔로 내려가는 완신경총에서 문제가 오겠죠. 완신경총. 자, 요 위에까지 일, 이, 삼, 사까지 경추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 번부터 칠 번, 흉추 일 번까지 여기 우리는 요쪽을 완신경이 나오는 완신경총이라고 합니다. 일, 이, 삼, 사 요 위쪽은 경신경총입니다. 경신경총. 대부분의 경신경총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문제는 거의 완신경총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이 완신경총과 연관되는 너브, 신경의 흐름과 주기를 확인합니다. 그래서 경추 오 번의 문제가 오게 되면 어깨 라인의 문제가 오거나 불편합니다. 발꿈치가 아프면 육 번의 문제가 오게 됩니다. 손목이 아프면 경추 칠 번의 문제입니다. 손이 아프면 팔 번이라고 하는데 팔 번은 경추 칠 번과 흉추 일 번의 문제를 팔 번이라고 합니다. 손목의 문제는 대부분의 요골신경의 문제로 봅니다. 손가락의 문제는 대부분 척골신경의 문제입니다. 가운데, 가운데로 이 근육이 빠지거나 어떤 문제가 왔을 때는 그거는 대부분 정중신경의 문제로 봅니다. 그럼 얘네들이 신경이 이름이 하나씩 하나씩 붙여졌는데, 붙여졌는데 원래 그 줄기는 어디냐는 거죠. 원래 그 줄기는 목에서 나오는 상완신경 줄기가 내려오다가 갈라집니다. 하나는 근육과 피부를 관리하는 근피신경, 정중신경, 척골신경, 요골신경으로 나눠지는 거죠. 걔네들의 뿌리를 찾아 들어가면 거의 목이라는 거죠. 목. 얘네가 나오는 이곳의 포인트가 어디냐면 사각근입니다. 또 지나가는 것도 소흉근입니다. 얘 네 개의 그림을 찾아가며 디스크를 개선시키는 방법을 찾으셔야 됩니다. 목은요, 처음에 태생적으로 일자라고 쳤을 때 역학적 무게중심으로 변형이 되어야 됩니다. 역학적 무게중심으로 변형이 될 수 있으려면 여기를 먼저 잡고 있는 걸 흔들리지 않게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앞쪽에는 유두 가운데 세치 포인트에서 그 기준을 잡고 유두 가운데가 뭡니까? 단중이라 그러죠? 또는 전중. 여기 위에서 세치 위. 뒤에는 흉추 십이 번에서 잡습니다. 그리고 양쪽 어깨 라인으로는 오구돌기 coracoid process에서 목을 잡아서 일단 균형을 잡습니다. 그리고 역학적인 잡을 잡기 위해서 앞쪽에서 두 개를 당깁니다. 이렇게. 그 당기는 근육은 흉쇄 유돌근과 사각근이고, 뒤에서 당기는 근육은 두판상근입니다. 자, 그러면 흉쇄 유돌근, 사각근, 두판상근의 균형을 잡아주면 일단은 목은 어떻게 된다? 역학적 무게중심 안에 들어올 수 있게 만들어놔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 뇌는요, 이런 작용이 있습니다. 내가 현재 상황을 무조건 맹신하는 자세가 있어요. 내가 틀어져 있는 자세가 최소한 삼 도 이상 넘어가게 되면 뇌는 무조건 그 자세가 자기 몸에서 최선의 자세라고 생각을 하고 그 자세를 자꾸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강력한 에너지가 나옵니다. 우리는 그런 기능을 항상성이라고 합니다. 항상성의 기능을 깨트려야 된다. 이 사람이 현재 항상성의 기능에서 잡고 있는 그 기능의 에너지를 깨트려 놔야지 치유의 단계로 들어온다. 말씀드렸듯이 nerve, 신경을 자극을 주고 머슬, 근육에 자극을 줄 때 그 안에 있는 피가 작동을 하게 됩니다. 피가 작동을 해야지 신경적 개선이 되게 되는 거죠. 여기서 피는 다시 간과 연관됩니다. 간의 에너지는 근육과 통증을 주관합니다. 어찌됐든 내가 치료를 하겠다는 강력한 에너지를 가졌다면 저 사람의 역학적 무게중심의 원리적 요소를 집어넣고, 두 번째, 피를 돌 수 있는 상황으로 만들어 놔야 됩니다. 피는요, 체온의 에너지부터 먼저 가보겠습니다. 우리가 겉에 피부는 삼십육 점 오 도입니다. 삼십육 점 오 도로 유지하고 그 상태의 몸의 상태를 케어할 때 우리는 가장 건강하다라는 상황을 누립니다. 외부에서 균이 침입하지 않았고 그 상황을 유지하기 때문에 그 온도를 유지하는데, 외부에서 균이 들어올 땐 그 균과의 싸움을 위해서 온도가 올라가게 되죠. 그런데 말입니다. 내장기의 온도는 삼십칠 점 이 도에서 오 도를 유지합니다. 특히 간, 심장, 소장은 체온이라는 온도를 유지해서 몸 안에서 최대한의 혈액의 온도를 품고 전신을 돌립니다. 여기에 심장에서는 백이십 밀리미터 에이치지의 에너지, 지상에서 일 점 오 미터까지 피, 물을 끄집어 올릴 만큼의 그런 압력으로 피를 돌립니다. 여기까지가 우리는 모든 게 피의 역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요, 진짜 이게 피의 역할이라는 거죠. 피는 뿜어, 뿜어서 전신을 보내는 게 역할이 아닙니다. 다시 올라오게 할 것이며 그 혈액 안에 에너지가 들어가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를 아무리 잘 돌려도 혈액 안에 에너지가 없고 세포가 없고 뭔가 이기는 힘이 없으면 그 문제가 되는 거죠. 삼 일을 굶었어요. 삼 일을 돌리 굶은 사람한테 무게중심을 잡아주고 아무리 간의 에너지를 올린다고 한들 그 사람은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됩니다. 우리는 그 사람의 이길 수 있는 원천의 기운을 먼저 보셔야 돼요. 기. 자, 원천의 기는 뭡니까? 선천의 기 말고 부모님한테 받고 태어난 기운 말고 내가 살아가는 기운의 에너지는 섭생의 원리로 들어가야 됩니다. 내가 이 사람을 아무리 좋아지게 하고 하려고 해도 삼 일을 굶은 사람은 수기요법을 백날에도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몸 안에 거의 김 빠진 사이다 같은 모습에 아무 에너지도 없는 혈액이 돌고 있을 뿐이죠. 걔는 변화하려 하지 않습니다. 최소한의 몸 안에 있는 지방을 태워다가 유지시키려고 하고 생명을 유지시키려고 하는 에너지를 바뀌지 이 사람의 통증을 케어하려는 에너지가 바뀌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옛말에 채워줘야 된다. 채울 수 있는데 이 목이 불편한데 어디까지 채울 수 있느냐는 거죠. 약간 악순환입니다. 몸이 불편해서 먹지를 못하겠어요. 먹지를 못하니 에너지가 생기질 않아요. 에너지가 생기지 않으니 다시 그 에너지가 나를 치료하는 에너지로 쓰질 못하더라는 거죠. 이 악순환을 최소한 어느 정도 잡아줘야 된다. 그러면 그 에너지를 잡아주려면 간의 기운의 에너지와 순환의 에너지가 작동돼서 심장에서 뿜어줄 때 그 혈액이 영양분과 이길 수 있는 세포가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엔케이세포들. 자, 일단은 그거는 여러분과 또 다른 음, 논의를 해야 될 부분이고, 두 번째, 피가 돌아야 됩니다. 간의 에너지를 움직여야 됩니다. 간의 움직이를 움직이려 했더니 지금 몸 안에서 온도를 뺏기지 말아야 됩니다. 통증이라는 곳에 왔기 때문에 통증이 있는 곳에서 뇌에서 계속 명령이 떨어집니다. 저기를 해결하라고. 그래서 거기에 세포와 에너지에다가 따뜻한 밥 두 그릇을 싸서 따뜻하게 해서 그곳에 계속 보냅니다. 그러니 간하고 심장하고 또 소장은 자꾸 열을 아픈 곳으로 올려 보냅니다. 올려 보내다 보니 얘네가 그 기본적인 자기의 체온과 에너지를 적절하게 유지하지 않으면 몸에서는 그때부터는 비상시국에 걸립니다. 외부의 어떤 것도 케어 못하고 자기 살아야 됩니다. 몸을. 통증 그거 죽는데 지장 없다. 그런데 나는 이 온도를 뺏기면서까지 저기를 살릴 이유가 없다라는 생각이 되면 일단 몸은 보이콧됩니다. 딱 막습니다. 치료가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 사람의 피를 살살 달래가며 이 사람의 에너지를 달리려면 그 온도를 떨어지지 않게끔 펌프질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게 복식호흡입니다. 복식호흡.
복식호흡을 통해서 이쪽에 에너지를 계속 돌려가면서 펌핑을 시켜야 됩니다. 이 복식호흡을 시킬 때 꼭 간의 에너지의 어떤 역할론적인 요소로 해결해주고 싶어서 복식호흡을 시키는데, 꼭 그 앞에는 아주 못되게 막고 있는 장기가 하나 있습니다. 아니, 못되다고 표현할지 모르겠지만 터줏대감처럼 소장이 막고 있습니다. 소장이 복부에서 아주 큰 역할을 하면서 그 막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또 소장을 달래야 됩니다. 소장을 달래면서 살살 너의 움직임대로 움직여 달라고 합니다. 마치 멈춰있는 시소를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흔들면서 기분 좋지, 재밌지, 그러니까 시소는 움직여야 돼, 이런 식으로 어, 이 복부를 소장을 슬슬 움직입니다. 움직여주면서 들어갔다 빠질 때 간에게 또 얘기합니다. 자, 공간 생기잖아. 자, 너 움직여야 돼. 자, 근데 간도 나 움직이고 싶은데 너무 공간이 좁아. 이 정도는 안 되겠어. 그럼 어떻게 됩니까? 횡격막이 올라가야 됩니다. 자, 횡격막을 움직이게 하려고 하니 현재 목이 아파서 그 기능적 요소가 불편해서 목에다가 수건을 받쳐서 일단은 어, 횡격신경이 움직일 수 있는 공간적 요소와 신경의 레벨을 만들어가면서 강제적으로 복부를 호흡을 시킵니다. 하기 힘들면 손을 배에다 대고 눌러, 눌러가며 호흡의 양을 조절해서 복부에서부터 호흡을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피가 돌기 시작합니다. 역으로 피가 돌아요. 피가 돌았더니 이제 근육도 움직이고 이 안쪽으로 에너지가 생기면서 역으로 신경의 연관, 연관 에너지들이 작동됩니다. 이 목에 있는 신경들에 계속 자극을 주면서 이제 네 자리로 돌아가, 네 자리로 돌아가. 나는 역학적 무게중심과 연관되어 있는 것들을 풀어놓을 거야. 너는 네 자리로 돌아가. 그리고 우리는 시간이라는 것을 갖습니다. 몸이 좋아지는 과정. 목 디스크가 오게 되면 목을 주물러라. 목 디스크랑 연관되어 있던 사각근을 늘리고 벌려라. 흉쇄돌근을 뜯어라. 배꼽, 뭐 두피를 풀어라. 목을 견인해라. 어, 여러 가지 요법들을 주, 어, 주문합니다. 정 못 견디겠으면은 진통제를 먹어라. 그리고도 못 견디겠으면 가서 수술해라. 극단적인 상황들을 표현을 하는 그런 거 말고 내가 내 몸에서 충분하게 치유될 수 있는 상황으로 먼저 유도를 해주는 겁니다. 유도가 돼서 몸에서 만들어지는 상황을 최대한 내가 보장을 해주고, 그리고 나서 어, 피를 돌리는 거죠. 목 디스크도 분명하게 얘기를 하지만 고쳐지는데, 이거를 우리는 클라이언트들에게 함부로 나를 믿고 쫓아오세요, 내가 고쳐주세요 라고 함부로 얘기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의료인이 아닙니다. 우리는 고객의 몸이 스스로 도와줄 수 있도록 도와주고 케어해주고 붙잡아주고 또 때로는 조언해주는 입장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조언해주고 케어해주고 근육 만져주고 풀어주고 마사지 해주는데 좋아지는 거죠. 참 아이러니한 겁니다. 신경을 어떻게 누르고 있는 신경에다가 직접적 가해를 가하거나 거기 신경에다 직접 총을 쏘거나, 그죠? 칼을 들고 가서 잘라내거나 이러지 않아도 우리는 우리 몸에서 무언가를 만들어낸답니다. 어떤 한 무리를 집어넣으면 그 무리에서 대장도 나오고 쫄개 쫄개도 나오고 행동파도 나온다고 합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할 뿐입니다. 우리 몸은요, 치유되는 시간이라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죠. 그 시간을 갖는다라고 했던 이 부분은요, 내가 내 머릿속에서 현재 느끼고 있는 불편함이 개선될 수 있을 만큼의 시간을 줘야 된다. 최소한 몸에서 뇌에서 변화되려면 사십팔 시간이라는 시간만큼씩 계속 반복적 주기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수기를 해서 목을 만지고 근육을 풀었더니 오, 그때는 좋았는데 돌아서 집에 갔더니 다시 불편해. 그러면 이 사람은 거기는 받을 때뿐이야 라는 단어를 쓰게 됩니다. 받을 때뿐이야 라는 단어 말고 이 사람의 몸이 다시 또 돌아올 수 있는 시간만큼 어떻게 돼요? Repeat. 반복적으로 그거를 계속 해야 된다는 거죠. 사십팔 시간 한 번씩 계속 삼 주 이상을 자극을 주면 몸에서는 이제 여기가 내 자리가 아닌 어떤 또 다른 곳이 내 자리겠구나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삼 주 동안에 개선시키고 그 뒤에 삼 주간에 그 자리를 고정시키는, 이제 이 자리가 완전한 네 자리라는 시간을 줄 수 있을 만큼의 시간을 줘야 되는데, 사람은요, 통증이 오면 그냥 한 번에 모든 거를 개선시킬 수 있는 상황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아니, 그냥 한 번에 낫고 싶습니다. 아니, 한 번에 한 번만 만지면 좋아지고 싶습니다. 물론 급성인 경우에는 가능하고 아주 고통스러운 경우에는 그거를 개선하는 길을 열어줄 수는 있습니다만, 몸은 다시 원래대로 또 돌아가는 상황으로 연출되어집니다. 여러분들에게 목 디스크를 가장 슬기롭게 잡아줄 수 있는 방법은 피를 돌려야 된다. 그리고 우리 몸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상황을 이해해야 된다. 현상적으로 목 디스크가 몇 번이 오든 간에 이 사람의 추구할 수 있는 거는 목에 피를 돌리고 중력적 무게 중심에 계속 들어오게 해야 됩니다. 제가 목견인기를 많이 말씀을 드렸던 게 있어요. 별거 아닌 거라는 표현을 할 수도 있습니다만, 한의원에서도 오랫동안 근무하면서 또 물리치료사 생활을 하면서 traction이라는 목 견인기의 여러 가지 유형을 봤습니다. 근데 제가 보는 거는 환자가, 어, 클라이언트가 가만히 누워서 일방적으로 힘을 뺀 상태에서 당겨다 놨다는 것보다 본인의 에너지에서 척수신경을 돌려가면서 회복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일단은 목은 당기기 전에 C자로 먼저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계속 반복적으로 보여주는 거는 생활적인 요소들을 생각합니다. 물론 상경추 수건으로 당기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서 펌프를 하고 채워서 눈 상태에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척수액이 흘러갈 수 있도록 팔을 돌려서 찍찍이가 앞에 있을 때는 일자목으로 먼저 충분하게 만들어서 목에서 이제 변화될 수 있는 휘어진 못을 쓰려면 망치를 두들겨서 먼저 휘어야 됩니다. 그래서 일자로 먼저 삼십 분 정도 움직이게 해줘야 됩니다. 상당히 편안합니다. 그리고 삼십 분이 지나고 나면 이 찍찍이를 이제 조금 바람을 뺀 상태에서 돌려서 앞쪽으로, 어, 찍찍이가 뒤쪽으로 가게 해서 얘를 붙여 놓고요. 다시 펌프질하고 다시 그때 C자 커브를 만드는 겁니다. 두 개의 방향으로 견인요법을 쓰면 여기를 풀어놓으면 목에서 신경줄기에서 반발력이 나타납니다. 반발력이라 하는 거는요, 좋아지려는 반발력이겠지만 회복이라는 단어 안에서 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이 내가 이 뇌압과 혈압과 림프순환과 육백사십만 개 뇌신경과 알파파와 미주신경과 이 모든 신경들의 뇌압, 혈압까지 연관되는 이 포인트들이 그냥 훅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머리가 아프고 미식거리기도 하고요. 또 근막이 늘어나면서 오는 어떤 그 잔통증들도 있습니다. 서서히 변화를 시키는데 견인기를 수시로 어, 삼십 분씩 앞뒤로 하고 한 시간 정도 쉬었다가 수시로 하면서 계속 그 조직을 어디 리셋, 원래 네 자리로 돌아가는 어떤 상황을 계속 연출시켜 주는 겁니다. 목은요, 어, 원래 목의 무게가, 머리 무게가 체중의 뭐 십분의 일 또는 팔분의 일이라고 할지언정 이 목의 무게가 우리 몸에서 C자로 들어와야지 역학적인 문제가 없는데 자꾸 책을 보고 핸드폰을 보고 생활이 앞쪽으로 가다 보니 목에서 뒤에서 당기는 근육에 과긴장이 오게 됩니다. 목 디스크는 여러분들이 풀어주는 방법은요, 일단은 복식호흡을 하게끔 하세요. 일단 복식호흡, 횡격막호흡, 그래서 간이 충분하게 움직이고 펌핑되게 해주십시오. 두 번째, 종아리 풀으십시오. 피를 쭉쭉 올려야 됩니다. 세 번째, 머리와 우리 몸에 전체에 연관되어 있는 두피, 모상건막을 아주 바닥바닥 풀어주십시오. 회복을 주십시오. 네 번째, 이제 목과 연관되어 있는 두판상근, 흉쇄유돌근, 사각근 주변을 풀어주십시오. 그리고 다섯 번째, 어깨와 연관되는 근육을 풀으십시오. 어깨랑 연관되는 극상근, 극하근, 소원근, 견갑하근, 대흉근, 그 다음에 대원근, 전거근의 근육근들을 풀어서 이쪽에서 충분하게 늘어나 줄 수 있는 상황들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잡고 있는 포인트, 오구돌기, 그 다음에 단지에서 세치 위, 흉추 십이 번을 풀어서 얘네가 잡을 수 있도록 해주고, 베개를 머리가 아닌 수건을 말아서 흉추 일 번에다 둬서 C자 커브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목 디스크 치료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함부로 누구에게나 치료라는 단어를 써도 안 되고 치료된다고 호언해도 안 됩니다. 단지 우리는 그 사람 몸에서 자연 치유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 치유의 조언자 또는 좋아지게 만든 사람입니다. 참 많은 임상을 하면서 어 제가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씁쓸하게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그럽니다. 한 고객이 좋아지면 이 모든 걸 내가 했습니다. 근데 고객은 그래요. 제가 얼마나 노력했는지 모르죠. 어, <laughs> 모든 공은 본인에게 돌아갑니다. 어쨌든 우리는 그분이 공을 그 사람에 들어가든 그 사람이 가져가든 관리에 대한 패턴은 내가 알고 있습니다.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 다리 저림, 오십견, 어깨 문제, 또 구안와사, 어떤 그런 문제들은 우리에게는 치료의 과정에서는 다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 근데 이거를 아는 것 범위 내에서 어떻게 풀어가고, 이렇게 좋아질 때 내가 저 사람에게 어떤 원리에 의해서 좋아질 거고, 네가 앞으로 나에게 약 육 주간의 시간을 최소한 좋아져야 된다는 말을 끌고 그 사람이 육 주 뒤의 결과치를 받아들일 수 있게끔 해줘야 된다는 거죠. 사람이라는 게 그래요. 네가 오라는 대로 꼬박꼬박 이틀 한번 왔어. 그리고 나서도 나 안 좋아졌어, 이런 말 합니다. 자, 저는 처음에 상담할 때 얘기합니다. 나에게 오는 거는 사십팔 시간 안에서 두 시간 정도를 최대한 허용을 합니다. 그럼 마흔여섯 시간은 네가 어떻게 생활하느냐도 달려있는 거예요. 견인기를 가져가서 계속 목을 견인을 하고 있고 풀고 있고, 또 여러분들도 목 견인기를 해보면서 어, 내 목이 얇아지고 어깨가 편해지고 신경이 편하다는 것도 계속 느끼면서 저 견인기를 계속 쓸 수 있게끔 조언도 하고, 또 누워서 침대 끄트머리에서는 머리가 뒤로 누워서 충분하게 휴식할 수 있도록 또 도와주고, 또 그죠? 그리고 나서 앉아서 수시로 운동할 수 있는 동작들도 엑서사이즈도 티칭해주고, 이런 것들이 병행될 때 그 사람의 몸이 회복이 되고 좋아진다는 거죠. 참 아이러니합니다. 자꾸 고객들하고 얘기합니다. 왜 안 좋아지느냐고, 왜 그대로냐고, 왜 나는 낫지 않냐고 얘기를 하는데 좋아집니다. 단 우리는 시간을 가지고 꾸준히 그 고객의 몸에 개선을 시키고 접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문제겠죠. 어쨌든 아침 한 시간, 여러분들의 한 시간이 아니군요. 어, 한 삼십 분 정도 여러분들에게 목 디스크에 대한 얘기들을 오늘 해봤습니다. 하루 종일 여러분들 머릿속에 화두는 목 디스크, 목의 근육, 목 주변의 신경, 목에 내려가는 레벨들, 목 디스크에 여러 가지 파생되는 문제들, 디스크가 아닌데도 오는 목 목에 있는 관협착증, 경추증, 목의 염좌, 어쨌든 목과 연관되어 있던 으쓱으쓱 근육, 어, 견갑 거근, 목과 연관되어 있는 모든 것들을 생각하는 하루가 돼서 하루 종일 오늘은 목을 생각하는 그런 날이 되기를 관찰하고 생각하길 바랍니다. 항상 여러분 곁에서 어, 앞에서 때로는 뒤에서 밀어가면서 여러분들이 이 직업을 수행함에 있어서 어, 이 직업이 무시당할 직업도 아니고 누구에게 함부로 어, 지탄받을 직업도 아닌데 우리는 이 직업을 운명처럼 받아들이면서 가면서도 참 많이 힘들고 어렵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뒤에 옆에서 또 때로는 비빌언덕이 될 수 있는 그런 교수가 되려 노력합니다. 힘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날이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화이팅!